꼬꼬. 오, 뭐야. 충전기? 전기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꼬꼬. 오, 역시 국룰 스페이스바. 뭔가 이걸 해야 되는 것 같아. 설마 여기 안에 뭔가를 껴야 되는 건가? 어? 다음엔 죽을까? 아니야. 오. 아. 어? 뭐야? <laughs> 뭐지? 빡빡? 몰라. 문이 열렸어. 오. 오.
I need immediate answers about the project. How did we let this happen, huh? These little shits from animal protection were a joke until recently.
어, 뭐지? Animal protection?
Always making a fool of ourselves, invading parades and events with this idea of animal protection. I knew that the cheapening of these artificial things they call meat was going to be a headache.
아, 여기다. <laughs> 누가 친절하게 발판을 열어놨네.
And look, finally, my great-grandfather built Saboros from scratch, and I won't let my family's legacy crumble with bankruptcy.
아, 잠깐만. 이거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쉽네. 뭔가 유산 뭐 이 얘기를 하는데, <laughs> 아이씨. 생각보다 physical 요소가 많이 필요해 보여. 아, 이렇게 건전지를 들어서 아까 거기에다 충전하는 건가 보다. 자, 껴요. 빡빡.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늦었다. 내려오고, 점프. 아, 이거 완전 physical 게임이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세브로스. 이 게임 제목이 사브로스던데. 사브로스가 뭔 뜻이지? 뭘까? 어디로 가야 될까? 느낌상으로 여기 일단, 아, 잠깐만. 그리고 이쪽인 것 같은데? 똑똑똑똑똑똑. 여기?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가스통을 떨어뜨렸어. 빡빡? 의미가 있는 건가? 아, 어? 아, 뭐야. <laughs> 빡빡! 이거 뭐야, 이거. 왜 굴리는 거지? 이쪽이 아닌 것 같아. 반대쪽이었어. 빨리빨리 빨리.
밑으로 내리는 거야? 아닌데? 뭐지? 못 나오네 이거. 아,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뭐지? 이쪽으로 돌리는 게 맞구나. 발판이어서 발판. 나왔나? 나왔다. 아, 이거 발판 이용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네. 오케이. 이쪽으로 아니고 이쪽인가? 아, 이쪽이네. 느낌상 이 닭이 밖으로 탈출하는 건가 봐. 이쪽 위로 올라가는 거겠지? 빡! 오. 막 달려도 되겠지? 이쪽? 뭔가 이제 사람이 나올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탈출할 수 있을까? 오, 비상구 오른쪽인데? 조심하라는데. <laughs> 아, 다음에 아파요? <laughs> 어? 아, 역시 닭이라서 사다리를 못 타. 이쪽? 아, 여기 길. 일단은 길이 하나인 것 같긴 해. 빡빡! 아, 이거 뭐지? 아, 설마 이걸로 길막하는 건가? 이 재활용 쓰레기통 하나로? 아씨. <laughs> 고장났나? 아, 됐다. 이렇게. 똑똑한다. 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었어. 어? 오오오오오. 빡빡! 헉! 어? 사람이다. 숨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쟤는 뭔데 갑자기 칼 들고 나타나냐? 내가 탈출한 걸 깨달았나봐. 어. 헉! 수많은 나카마타치, 내 동포들이. Saborus. 아, 치킨집 그 브랜드 회사인가봐. 느낌상으로 그러니까 하림 같은 거지. 아니면 BBQ 이런 데인 거야. 아, 거기에 수많은 치킨들이, 내가 그들을 구하는 건가 아니면 탈출하는 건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뭔가 하겠어.
여기로 나가는 건가? 아닌데? 이쪽인가? 소리가 나는 쪽으로. 여기. 아, 어? 타이핑이 되는 것 같은데? 꼬꼬꼬꼬 꼬꼬꼬꼬. 판사님, 제가 한 게 아니라 닭이. 오, 씨, 아, 뭐야? <laughs> 아, 오류되는 건가 보다. 가 아니라 극악의 확률로 비밀번호를 뚫은 거였어. 이게 말이 돼? <laughs> 아, 동료들이. 오오오. 방금 사람 있었는데? 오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키사마, 탈출하면 동료들을 복수를 해주겠어. 일단 도망가. 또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가는 게 맞나? 어, 저기 뭐가 수상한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쪽이 아닌가 봐. 이쪽도 아니네. 오, 잠깐만, 잠깐만. 발소리 나는데? 오, 오. 아, 돌아다니는 거구나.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어, 아, 이거다. 일단 이걸 뽑았는데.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내 동료들 기다려. 내가 모두 구해줄게. 아마도. 아, 저긴가? 저긴 것 같은데? 저기 지게차, 뭐 트랙터, 아무튼 저거. 뭐가 올라간 것 같은데? 뭐가 올라간 것 같은데? 아, 오. 오케이. 오! 들어왔어. 뭐야? 거대한 치킨? 왕닭다리? <gasps> 키사마! 나카마가.
I've just received the reports. Growth levels are coming out as expected in the birds.
아, 일단 이거 먼저.
As expected, the parasite seems to die in the chickens' bodies before the meat hardens, which is great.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구축해, 모두 구축해주겠어. 와, 근데 와, 여기도 하나 또 죽어있네.
The taste of the meat is getting better too after the modifications to the parasite's DNA.
와, 근데 왕닭다리 조금.
We just have to thank Dr.
오, 잠깐만, 잠깐만, 사람 있어.
Crucio for this breakthrough. Who knew that crazy spider thing would actually work?
왕닭다리 조금 땡기는데?
The accelerated growth of these animals is going to make meat much cheaper, which is the only
유명한, 아니 의외로 노벨상 받은 회사일지도? 아, 문을 여는 건가 봐. 아, 돌아온 거네. 잠깐, 잠깐. 내가 니놈들 구축해주겠어. 니놈들을 구축해주고 자유를 얻는 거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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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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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여기 열렸다. 오, 됐다. 아, 도망가면 그냥 되네. 약간 문 열렸어. 아, 여기 있다. 사람 있어. 달려, 달려, 달려. 아, 근데 얘들 뭔데 여기를 감시하고 있냐? 이 한 마리 탈출한 것 때문에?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 저기 열리는 곳 있고. 아, 여기 쪽 아니야. 아, 여기다 꽂는 건가 보네. 3개나 모아야 돼? 쉬, 가까워. 일단 생각보다 경비가 빡세진 않아. 좀 널널하게 해도 될 듯? 이거 하나 더 있나? 치즈직 소리 나는데. 아니 왜 여기 있냐고. 아, 저, 잠깐만. 아, 좆됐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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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무서워. 도망가, 도망가. 아니, 됐다, 됐다. 아, 떨어졌어. 다행히 그 달리기에 스태미나가 없어가지고 이제 마음만 먹으면 영원히 도망칠 수 있어. 어디였지? 아까 도망가다가 문 열려있는, 아, 여기 있다. 트럭 하나 있고. 3개짜리 트랙터가 어디 있었지? 3개짜리가 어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조졌다. 아, 그냥 찌르기만 하는구나. 다행이다. 아니, 왜 웃으면서 오는 거야? 아, 잠깐만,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있다, 앞에. 아, 잠깐만, 앞에 한 마리 더 있다. 아, 이거 너무 넓으니까 길을 잃어버리네. 어디였지? 여긴가?
오오오오오. 아니, 달리다가 마네 애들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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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축당해버렸어. 아, 역으로 도축당해버렸어. 와, 나도 그들처럼 되겠지? 좋아요. 아, 뭐야, 이쪽에서 저하냐? 다시야? 오우야, 오우야. 아, 여기 있다. 아, 여기구나. 오케이, 이쪽 파란색 여기 구석탱이. 아씨, 뭐야. 아니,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아, 잠깐만. 아, 벽이 끄였어. 아, 생각보다 빡센데? 아, 잠깐만. 잘못 왔다. 아씨. 아, 잠깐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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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씨, 아발. 아, 이게 어려운데? 오. 오, 아, 뭐야, 들어갈 수 있었구나. 아, 여기 쓰는 거 못 보겠지? <laughs> 이걸 못 봐? <laughs> 뭔가, 뭔가 이게 막을 게 필요한데. 안녕. <laughs> 인계 이런 것도 못 보는구만. 숨은 거 맞지? 어. 휴. 이쪽. 아, 여기 하나 있다. 이쪽을 한 번도 안 가봤구나, 내가. 오케이, 지금. 오! 아, 여기 쓰레기통 여기 있다. 잘못 온 건데 쓰레기통. 트랙터 넣고. 아, 쓰레기통. 오케이, 찾았다. 이거 가지고 가면 돼. 아, 잠깐만. 아, 너무 욕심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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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욕심냈어. 천천히 했어야 되는데. 한 바퀴 돌고. 아, 잠깐만. 왜 또 같은 실수했어. 아, 잠깐만.
이거 완전히 밖으로 빼자. 으아, 완전히 돌아, 완전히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아, 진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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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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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통! 이놈들 복수해주겠어, 인간들. 뭐야? 왜 열리는데? 이거 왜 뚫었는데? 아, 열어, 열어. 다 또 타줘야 되네. 잠깐만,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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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여기서 돌자. 계속 돌자, 빙빙. 오케이, 이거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친놈인가? 어, 나온다, 나온다. 여기 유리 너머는 확인 못하나 봐. 빨리. 해킹. A, B, C, Z. 아무거나. 됐다, 됐다. 아. 오, 잠깐만, 여기 하나 더 있다. 잠깐만, 아, 뭐야. 아, 아, 가자, 가자, 가자. 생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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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어. 얘는 여기서 확실히 따돌리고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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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됐어, 됐어. 따돌렸어, 따돌렸어. 나가서 이제 가자. 3트랙터 있는 데로 가면 돼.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다. 올라가는데, 아, 저기 어떻게 타지? 이건가? 아, 이거다. 아, 됐어, 됐어, 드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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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잠깐, 나 갑자기 Alt F4 생각났어. <laughs> Alt F4도 닭으로 변할 수 있잖아. 아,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 오케이. 이 우매한 인간들. 나중에 다 도축시켜 주겠어. 얘 활강 같은 게 없나? 아, 저기다. 오케이.
와, 저기? 저긴 또 어디냐? 어디가 열린 거지? 아, 저긴 거 같은데? 일단 쪼인간, 어? 아, 싸발. 아, 병신 게임. 아, 설마 나 떨어지면서 설마 낙댐이 있겠어 했거든? 아, 싸발. 설마 처음부터 다시야? 아, 미친 게임. 와, 씨. 아씨. 와, 내가 이걸 두 번을 하네. 와, 씨. 아, 됐어. 위험해, 위험해. 가도 될 듯? 이쪽으로 해서, 여기 맞네. 와, 진짜 엄청 꼬아놨다, 진짜. 근데 요거만 하면 끝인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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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하면 세 번째 문이 열렸다. 가 아니라 뭐지? 뭔가 내가 타자를 하나 안 친 것 같은데? 뭘 안 쳤을까? 아, 다 열었는데. 아, 저기 안 했구나. 아, 차. 아, 이쪽이다. 오다다다다다다. 됐어. 해킹 완료. 됐다. 가자, 탈출하자. 제발 저장됐으면 좋겠다. 다시 그 생고생하고 싶진 않거든요.
지나가면? 지나갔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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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긴가? 여기 맞나? 아닌데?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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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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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탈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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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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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잠깐만. 아니, 왜. 아, 잠깐만. 아. 이쪽이 아니었어. 아, 제발 저장됐다고 해줘. 아, 제발 저장됐다고 해줘. 제발. 제발, 제발. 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저장이 됐어. <laughs> 아, 너무 좋다. 탈출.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또 이쪽 아니야? 아씨, 진짜. 아니, 미친 게임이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미로라 가지고 한번 당해보기 전까지 계속 당해야 되네. 이 녀석들 탈출하면 다 구축해버릴 거야. 어? 각오해둬. 내가 너 얼굴 가려놔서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기억했다. 이쪽 가서 이쪽이고, 아, 이쪽. 여기 점프! 점프! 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환풍구? 네가 들어올 수 있을까? 메뉴? 어? 설마 끝이야? 아, 설마 끝이야 이게? 자, 세버러스였고요. 닭장에서 탈출하는 에렌 예거, 치킨 예거, 치킨 예거의 탈출기인데 본편이 나오면 또 어떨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치킨 예거는 공장을 탈출하고 인간들을 도축할 수 있을지, 그리고 치킨들에게 자유를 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엔 다음 게임 오도록 하겠습니다요. 아빠요.